네, 오늘은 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질문도 많이 있는 아, corporation, 주식회사, 아, 그 중에서도 C Corporation과 S Corporation 뭐가 다른지 아, 같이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corporation은 우리말로는 주식회사죠. 그런데 어떤 분들은 질문을 하십니다. Corp, Inc, Incorporation, Corporation 이것이 어떤 차이가 있느냐는 것이죠. 네, 어, 답부터 말씀드리면 차이가 없습니다. 같은 내용이고 짧게 쓰던 길게 쓰던 그것은 본인의 선택에 따라서 결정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 회사 같은 경우 ABC 씨피에이에스 Corporation 또는 ABC 씨피에이에스 Incorporated 뭐 이렇게 내 맘대로 정하면 그것을 그대로 회사명 또는 주식회사명으로 사용하면 됩니다. 이것은 이제 그 명칭의 문제고요. 그리고 법상 어떻게 되어 있냐면 주식회사를 셋업하면 자동적으로 C Corporation이 됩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C다 S는 어떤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한국식으로 얘기하면 C 조항, S 조항, 이 C 조항에서 규정한 주식회사를 C Corporation이라고 하고 S 조항에서 규정한 corporation을 S Corporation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S Corporation은 이제 small corporation으로 이해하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small의 S를 따서. 근데 그렇게 이해하셔도 관, 관계는 없습니다. 그러나 정확한 뜻은 그런 의미가 아니고 S 조항에 규정한 주식회사를 의미합니다. 자, 그럼 뭐가 다른가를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주식회사를 만들게 되면 바로 그냥 C Corporation인데 이 주식회사의 단점 중에 하나가 이중과세입니다. 즉, 주식회사에서 발생된 소득에 대해서 법인소득세를 납부하고 그 다음에 그 주주가 그 남은 소득에 대해서 세금을 남, 남고, 어, 내고 남은 그 금액을 개인으로 가져오게 되면 우리는 그걸 뭐라 그러죠? 배당금이라고 하죠. 영어로는 dividend. 그러면 개인 차원에서 이미 세금을 법인 차원에서 세금 한번 낸 것을 개인 차원에서 개인 소득세 차원에서 한 번 더 세금을 내게 됩니다. 그래서 법인 소득세 한 번, 개인 차원에서 dividend income tax 또는 배당금 소득세를 한 번 더 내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이걸 뭐라 그러냐면 double taxation 또는 이중 과세라고 하죠. 자, 이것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느냐? 그래서 정부에서 백 인 이하의 작은 규모의 주식회사의 경우에는 이중과세를 하지 말자. 그러면 어떻게 혜택을 주느냐? 대신 법인 소득세를 납부하지 않는 대신에 법인에서 소득이 생기면 개인으로 그 소득을 다 분담해서 가져가서 주주들이 바로 세금을 내라. 자, 이것이 바로 S 코퍼레이션입니다. 즉 C 코퍼레이션에 가지고 있는 단점인 이중과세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아, 새로 선택할 수 있게끔, 주식회사를 법인을 설립한 사람들이 선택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새로운 규정이 S 조항이고 그거에 따라 만들어진 주식회사가 S 코퍼레이션이다. 따라서 S 코퍼레이션은 세금을 한 번밖에 안 낸다. 어디서? 개인 차원에서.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S 코퍼레이션이 유리하죠. 당연히 유리하죠. 왜냐하면 C Corporation 두 번 세금 내지만 S Corporation 한 번 세금 내기 때문에. 그래서 대부분이 혼자 주식회사 한다든지 적은 인원이 주식회사 할 경우에 S 코퍼레이션을 많이 선호합니다. 아, 그런데 S 코퍼레이션으로 어, 만든다고 해서 무조건 이익인 것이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에, 이제 상황에 따라서 어떨 때는 C 코퍼레이션이 유리하기도 하고 어떨 때는 S 코퍼레이션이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비슷한 환경인 것 같은데 어떤 분들은 C 코퍼레이션을 하고 어떤 분들은 S 코퍼레이션을 하는 거가 그런 내부적인 상황을 보면 사, 어, 상황을 보고 이해하게 되면 어, 이제 와, 왜 그분들이 C를 선택했고 S를 선택할 수 있는지 알 수 있죠. 따라서 S가 무조건 유리하다든지 C가 무조건 유리하다든지는 적절한 어, 그 어, 답이 아닙니다. 그리고 어, 이천십팔 년부터 트럼프 행정부가 C 코퍼레이션의 income tax rate를 최고 삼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로 flat tax rate로 조정을 했죠. 자, 이것이 또 영향을 주게 되고 또 그런 반면에 S 코퍼레이션은 그동안 받았던 혜택이 없어지는 것을 좀 막기 위해서 이십 퍼센트 세금 혜택을 주는 그 qualified 어, 그 expense에 대해서 세금을 주는 그런 규정을 또 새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런 것들을 다 비교해서 나한테 유리한 것을 찾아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제가 경험한 것으로 보면 그 차이가 엄청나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차이가 미미한 경우도 많고 어, 또 어떤 경우는 오히려 S 코퍼레이션이 불리해서 C 코퍼레이션을 가야 되는 경우도 있고 또 C 코퍼레이션보다는 당연히 S 코퍼레이션을 선택하는 것이 유리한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이제 알아두셔야 될 것은 S 코퍼레이션의 경우는 주주를 외국인을 둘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 분들 같은 경우에 미국에서 거주하시는 미국 동포께서 어, 주식회사를 set up을 하고 그리고 한국에 있는 친지나 친구 또는 어떤 기업을 투자를 유치했을 경우에 그런 주식회사는 S 코퍼레이션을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 그럴 경우에는 C 코퍼레이션을 가야 됩니다. 그러면 C Corporation 말고 다른 choice는 없습니까? 있습니다. 엘엘씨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엘엘씨의 경우는 외국인 투자가 들어와도 됩니다.
또 엘엘씨와 S Corporation 어떤 것이 더 나은지에 대해서는 또 다른 그 칼럼에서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본적으로 C와 S 뭐가 다른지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 또 구체적인 세금 문제라든지 또 장단점에 대해서는 다른 또 칼럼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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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회가 있을 때 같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